네.
간단히 자기소개 좀 한번 해줘요.
저는 모 증권사에 다니고 있는 빠른 구삼, 네, 변대환이라고 합니다.
음. 음. 빠른 구삼이면 몇 살이죠? 서른, 서른 하나.
서른이라고 할 수도 있고 서른하나라고 할 수도 있고, 네.
그냥 구삼이지 뭐. 뭐 빠른이 어딨어요.
이제는 그렇게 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제 채널은 왜 보신 거예요?
요즘에 부동산 유튜브를 좀 많이 보다가 이제 알고리즘으로 나왔었던 것 같은데, 아 그리고 러셀티비에서도 나왔었던 걸 봤었고, 네, 들어오게 됐습니다.
음. 음. 아. 예. 아, 들어왔는데 그냥 조용히 보면 되지. 왜 깝쳤어요?
한번 깝치고 싶었습니다.
<laughs> 깝치고 싶었어요? 아. 이거 지금 공개해도 되는 거예요, 대출? 아니, 원하면 모자이크 처리해드려요.
아, 네.
네. 대신 여기 밥 사주고 가야 돼.
아, 저는 뭐 일단은 괜찮습니다. 일단 네.
아, 괜찮아요? 음.
그거는 이미 저희 팀분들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네, 그거는 네, 부동산 공부하는 것도 다들 아시고 오늘도 촬영하러 온 거 다 아십니다.
아, 다 알아요? 경제적 자유를 누릴 거다. 아, 그래요?
네, 그래가지고 피해 끼치지 않게, 그리고 할 일은 다 하려고 하는 편이고요.
그럼 회사 생활은 좀 약간 고문관이겠네요? 네. 아, 할 일은 다 하고.
네.
그래서 업무 시간에 이렇게 촬영 오고 반차를 내고.
반차를 내고 왔습니다.
아, 그럼 대놓고 마피아 짓을 하는 거네, 직장에서. 나 마피아야 이러고.
아, 근데 저희 팀분들만 알고 뭐 다른 분들은 다 잘 모르실 텐데, 요새 부동산 투자도 괜찮은 거냐.
음. 아, 팀장님 뭐래요? 근데 요즘 회사 분위기가 좀 많이 바뀌었어.
네.
네.
아, 또 저희 팀장님은 굉장히 좀 트렌디한 분이시라고 해야 될까요?
음.
좀 많이 열려 있으신 분이어서.
머리도 막 기르고.
아, 예, 맞습니다. 패, 패, 패션 스타일도 좋으시고, 네, 제가 원하는 팀장 상이라고 할까요?
아, 진짜? 어.
네, 맞습니다.
아, 꼰대는 아닌가 보네.
상당히 좋으신 분이셔서.
아. 출연하겠다고 이메일 주셨잖아요.
네.
아, 출연해야겠다 라고 생각했던 동기 있어요?
네. 사실은 황금돼지님을 낮게 보는 건 아니지만 아직 구독자 수가 다른 분들에 비해서는 적으신 편이니까 출연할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 더 높겠다 이런 생각도 들었었고, 네.
네. 네. 아, 네. 그건 적중했네, 그래도.
<laughs> 제가 촬영을 하면서 말을 잘할 수 있을까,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지만 유튜브 혹시나 나중에 해볼 의향이 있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아, 결국 그냥 내 채널 빌미로 그냥 본인 테스트하러 온 거네.
한번, 네, 맞습니다.
아, 본인이 말 잘하나 못하나 테스트하러 나왔다고 하니까 댓글로 얼마나 말을 잘하나 한번 달아주세요. 그러면 지금 서른 살인데 취업을 언제 하신 거예요?
네. 어쩌다 보니까 취업을 좀 빨리 했는데 이천십칠 년 삼월에 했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육 년 차에 접어들었네요. 일단 저는 스트레이트로 대학교를 졸업했고, 그리고 네네네 맞습니다.
아, 빠른이니까. 아.
그리고 졸업하기 전에 취업이 돼가지고 굉장히 좋아하셨었죠.
음, 부모님이 좋아하시겠네. 이게 지금 첫 직장이에요?
아닙니다. 어쩌다 보니까 지금 네 번째 직장인데 커리어 확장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건 아닙니다.
아, 네. 인내심이 없구나.
뭐 어떤 업무가 더 맞나, 이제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근로소득을 더 높일까, 이런, 이런 고민하다가
아, 그 테스트를 하면서 이직을 하는구나, 그죠? 맞나 안 맞나. 여기 가보고 또 맞나 안 맞나? 여기 출연해보고 맞나 안 맞나 하고 또 딴 데 출연하고.
<laughs> 경험으로 이제 터득하는 스타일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예, 예, 조, 일단 해보는 거 저는 좋은 거라 생각합니다.
아, 경험으로? 그건 괜찮은 것 같아. 일단 해보는 거. 어. 지금 다니는 직장은 얼마나 다녔어요?
일 년 삼 개월 정도 복사기 안 하고 실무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막 복사기 뗐겠네. 아, 실무하고 있어요?
네, 네.
어떤 업무 하고 있어요?
아, 지금 해외 주식 운영 관리 이런 업무 하고 있는데, 거래할 때 이제 서비스 같은 것들을 기획해가지고 이제 고객들이 거래를 하시기에 좀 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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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년 넘게 해외 주식 쪽 일을 하고 있으면 투자도 해외 주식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지금도 하고 있지만 엄청난 수익을 보는 것도 아니고 고만고만한 것 같아서 어쩌다 보니까 아닙니다.
음. 음. 음, 또 이직하겠네, 그러면.
지금 일, 일하는 거로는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월급이 얼마예요, 대충?
사인 연봉은 육천사백삼십이만 원이고 정확하게, 그리고 플러스 알파가 좀 있습니다.
음, 적진 않네. 아, 그래요. 아무리 뭐 안 맞는다 이런 걸 차치하더라도, 아, 요렇게 하면 수익이 나겠다.
네네네.
투자자 관점에서 해외 주식을 많이 봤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맞습니다.
근데 왜 재미를 못 봤을까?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이제 투자자들마다 수익률이 다 다를 수 있잖아요.
네.
이제 언제 사고 언제 팔았냐에 따라서 그거를 잘못한 게 아닌가.
그쵸. 음.
매도 시점을 또 잘 잡았었어야 되는데 욕심을 내다가 실패하는 경우들도 있고.
네. 아, 어. 그러면 투자는 언제부터 했어요? 첫 투자.
첫 투자는 대학생 때 이제 제가 금융권에 오고 싶었어가지고 네, 주식 투자를 조금씩 했었었는데, 그때는 그냥 용돈벌이 정도로 했었던 거고, 코인 투자로도 잠깐 돌렸었다가 적당히 주식 투자 펀드 하면서 살자 하다가 제대로 다시 이제 투자를 해야겠다고 마음먹은 게 작년 오월이었습니다.
대학교 때? 아, 음, 어, 음, 음.
그때 어떤 계기가 있었어가지고, 요거는 좀 어떻게 보면 좀 독특한 이야기인데, 그때 당시에 이제 소개를 받았던 여성분이 계셨어요.
어떤 계기요? 음, 음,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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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누나였는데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제 사귀자고 했었는데 결혼할 준비가 됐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귀는 사이도 아니고 이제 사귀자고 이제 말을 한 건데, 그전에는 제가 그런 얘기도 못 들어봤었고 분위기 파악도 못하고 결혼할 준비, 그래서 뭐 경제적인 거 아니면 뭐 마음적인 거 이렇게 물어봤어요.
음, 음, 음,
그랬더니 이제 경제적인 거래요.
그치.
그럼 뭐 장난삼아 서울에 집 한 채? 이런 식으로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렇대요.
어,
그때부터 조금 뭔가 맞은 듯한 느낌이 들다가, 내 핑계 대고 싶진 않지만 작년이어도 서울 집값은 많이 올랐었잖아요.
네,
서울 이렇게 집값도 많이 올랐고 내 나이에 서울에 집 있는 거 쉽지 않지 않나.
음,
돌아오는 대답은 내가 만났던 남자들은 다 있었다.
음, 어.
그래서
요즘은 이십 대 때부터 투자를 워낙 많이 하니까 삼십 대 초반에 집 있는 사람들이 실거주 아니더라도 부동산 투자를 해서 뭐 여러 채 갖고 있는 사람들.
네, 그쵸, 그쵸.
음,
그때까지만 해도 투자는 주식이 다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음,
근데 어떻게 보면 지금 좋은 걸로 승화를 시킨 게 그분 덕분에 제가 이제 부동산 공부를 하게 됐고, 이제 돈에 대한 공부, 책들도 읽어가면서 부자가 되기 위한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그 누나한테 영상 편지 한번 해봐요.
그때는 정말 화가 났지만 덕분에 이제 잘 승화시켜서 내 인생에 도약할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아요.
아,
고마워. 지금 기회가 된다면 술 한잔 사면서 제가 기분 좋게 얘기도 하면, 아, 전혀 그런 생각은 없고요.
아, 어, 다시 꼬셔보려고. 아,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개기를 맞은 거잖아요. 벌써 일 년이 됐네? 일 년 동안 뭐 했어요? 그래서. 음.
제가 저지른 게 두 개가 있고, 재건축 아파트 하나랑 지방 아파트 하나를, 혹시 병점이라는 곳을 혹시 아실까요?
두 개. 오. 재건축 아파트 어디? 네, 알죠.
그 근처에 있는, 맞습니다.
네. 아파트를 샀어. 어.
근데 이거는 좀 운이 좋았다고 볼 수 있는 게, 삼촌이 갖고 계신 집을 제가 사게 돼가지고, 이거는 어떻게, 그쵸, 지금은 그렇습니다.
네. 음. 아, 어쨌든 뭐 본인 거잖아요, 지금. 어.
그리고 삼촌이 그대로 전세 살고 계시고.
어, 싸게 산 거네. 명의 넘긴 거네, 그냥.
맞습니다.
네.
그리고 한 채는 청주의 구축 아파트.
아.
요거는 갭이 적어가지고 경험용으로 일단 저질렀었던 것 같아요.
이거 뭐 공시가 일억 이하예요?
이거는. 그랬었습니다.
명의는 둘 다 개인이고?
맞습니다.
그래도 뭐 나쁘진 않네. 근데 실행을 했네요.
네, 저지르는 게 한번 중요한 것 같아서, 아, 아무리 공부 많이 해도 이제 한번 실행을 못하면 그건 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서 일단 저질러 봤습니다.
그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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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얼마 있어요? 그래서 이거 두 개 투자하고.
지금은 현금으로는 사백사십 정도 있고, 더 모아서 올해 경매로 썩빌 하나 낙찰 받아보는 게 올해 일단 목표입니다.
음. 아, 경매로. 오.
그래서 오백, 지역에 제한을 두고 있진 않습니다.
어디에? 서울에? 아무튼 서, 음. 그래도 뭐 썩빌 가려면은 경기도 벗어나는 건 좀 위험하니까.
그래도 네. 아, 저도 인천이나 이제 경기 남부 쪽으로 네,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묶이지 않게 조심해요. 그럼 이제 팀장님 이걸 이 친구 지금 연차 쓴다?
올해 도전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법원 가는 걸로 알고. 어?
아, 근데 제가 또 좋은 게, 제가 해외 주식 쪽이다 보니까 이제 미국만 있어도 이십사 시간이 돌아가야 돼요.
음. 네.
그래서 저희가 스케줄 근무를 하고 있거든요. 주간 근무가 있고 미들 근무도 있고 뭐 야간 근무도 있는데, 미들 근무면 오후 네 시부터 새벽 한 시까지 근무를 하거든요.
음. 음. 아.
출근하기 전 시간을 좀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아, 괜찮네. 아, 썩빌 해가지고 천뜨기, 천뜨기 이런 거 해보려고.
일단은 처음에는 뭐 저는 뭐 백 득이라도 일단 경험을 하고 싶습니다.
아, 맞아.
네.
아, 그 마인드 아주 좋은 것 같아, 진짜.
이 맛을 알면 또 이제 제가 어떻게든 더 해보려고 하지 않을까.
음. 음.
오십 대기라도.
오십 대기라도.
네.
오십 대기는 좀 그런 것 같고. 근데 여기 소개를 해준 거 보면 지금은 오피스텔 월세 살고 있고, 그죠?
맞습니다.
근데 한 달에 주거 비용으로 한 백만 원 쓰고 계시네. 여의도에요? 영등포에.
영등포역하고 신길역 사이에 있는, 이것도 원래 지난달까지는 오천에 오십오였다가 청주를 하면서 다주택자가 돼서 전월세 대출이 이제 연장이 안 되더라고요.
아, 네. 네. 아, 아, 이천에 칠십삼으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차도 외제차 타네요.
이게 그래도 절충을 한 겁니다. 아, 그리고 이거는 제가 깨닫기 전에 기가 막히게 오월 초에 <laughs> 깨달았던 거는 오월 중순 이후인데, 네.
네. 아, 올 초에. 아, 아, 내가 볼 땐 이 차 때문에 까인 것 같은데. 벤츠를 샀어야지. 이거 이도저도 아니야.
제가 그 전에, 아, 그 전에 제가 아반떼 엠디를 타고 있었어요.
차라리 아반떼를 사든가.
집에 두고 다녔는데 이제 그러면서 엄마가 많이 타셨는데 여기저기 좀 많이 부딪히시더라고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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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차에 대한 애정이 떨어지고 이제 내 거 그냥 따로 또 사야겠다.
음, 아,
그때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이제 벤츠, C클, E클, 카브리올레 이런 거 보고 오 시리즈, 사 시리즈, 삼 시리즈 보고 뭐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나름 절충을 해서 아테온으로 갔던 겁니다.
음, 음, 음. 아, 아테온으로. 월세에 현재 통장 잔고 사백사십만 원에 아테온. 이건 카푸어인데?
나 주식 잔고도 있는데 주식 잔고 딱 이렇게 다른 건 다 현금 기준으로만 말씀드린 겁니다.
<laughs> 아, 주식 잔고? 아, 아직 얘기 안 했구나. 아, 현금 기준으로? 아, 이건 뭐 다 종이조각 될 수도 있는 거니까. 주식은. <laughs> 그래, 이 차는 어떻게 팔 거예요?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이걸 팔아서 차라리 뭐 투자하는데 좀 활용을 해야 되나.
음. 요즘 중고차 값 잘 나오잖아.
지금 팔아도 어떻게 보면 좀 비슷한 가격에 팔 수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예. 빨리 썩빌 빨리 가가지고 경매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팔아가지고.
살까요?
예.
아니 근데 지금 보면 주거비로 한 달에 백만 원 내고 그다음에 외제차도 타고 연봉도 적지 않잖아요.
차도 이쁘기도 하고. 네. 그쵸.
근데 지금 이렇게 기를 쓰고 투자를 하려는 이유가 뭐예요? 그 누나 때문에?
그게 아니라 이제 아, 제가 어느 순간 만약에 회사를 그만두게 된다면 그 수입이 끊기는 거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러면 뭐 그달부터 힘들어지는 거고, 이 회사를 다니더라도 제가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사람과 원하는 걸 원하는 곳에서 원하는 만큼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리고 제 소중한 거를 지키는데도 한계가 좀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위해서 하고 싶어서.
음. 오래니까? 네. 아. 어. 아, 결국 돈 벌고 싶어서. 아, 그 어때요? 오늘 출연해보니까 본인 말 잘하는 것 같아요?
네. 편집된 걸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편집된 건 여기서 말 잘하게 편집을 해줄 거고.
아, 그래도 생각보다 떨진 않았다. 요건, 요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아무튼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하고, 예, 제가 봤을 때 의지도 있고 이제 실행을 직접 했고 아직도 나이도 젊고 하니까 이제 꾸준히 하다 보면은 놓친 그 여자분, 그분이 후회할 거야 아마.
네. 음. 이제 땅을 치고 후회하는 오는, 나, 오는 그날까지.
예, 그러니까 투자를 할 때 지금 공부를 어떻게 해요?
책 읽고 이제 유튜브로는 이제 실시간으로 이제 빠르게 변하는 것들, 그리고 바, 바로바로 나오는 것들 보고 있고, 임장도 이제 다니고 있고 혼자 갑니다.
음. 임장 누구랑 가요?
그래서 좀 뭔가 외로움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투자할 때도 혼자 하는 것보다 공부를 같이 해야 되는데, 같이 하려면 오프라인 스터디나 오프라인 강의에 나가야 돼요.
네. 같이 해야 되는 것 같은데
그럼 거기에 가면 또 이쁜 여자들이 있어.
그런 것 같아요.
요즘에 이십 대들도 투자 많이 하거든.
네.
그러면 오프라인 모임에 나가라. 그럼 거기서 또 임장을 또 같이 가고, 또 임장 가면 임장만 해. 밥도 먹잖아. 밥 먹으면 또 커피도 먹잖아.
술도 마시지 않을까.
술은 안 먹어. <laughs> 아.